육성을 하면 선착순으로 넥슨 캐시를 준다고 하거든요.
망아.
일반적인 유저분들이랑은 좀 다를 거예요. 왜냐면 저는 기존에 키웠던 유저이기 때문에 이렇게 갖고 있는 뭐 재화들이 있습니다. 이거 없어도 지금은 좀 빠르니까 저는 조금 더 빠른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퀘스트를 먼저 깨주셔야 됩니다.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퀘스트가 나올 거예요. 이거를 그냥 자동 진행으로 해서 클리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시간 얼마 안 걸려요. 오케이, 완료됐고 바로 헤네시스에 있는 꿈꾸는 오솔길로 들어갑니다. 지금 메가버닝, 그러니까 버닝 지정을 한 상태예요. 여기 보시면 메가버닝 플러스라고 있죠. 요거를 지정을 하고 들어오시면 일 업 할 때마다 플러스 이 레벨이 됩니다. 그래서 빠르죠. 여기서 다 먹어줍니다. 이거 없으신 분들은 그냥 안 먹고 그냥 키우시면 돼요. 조금 느릴 뿐입니다. 사냥 가보도록 할게요. 네, 스킬은 그냥 자동 분배 찍으시면 되고요. 자, 이십일 레벨을 찍었으면은 곧장 모험의 수련장으로 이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자동사냥 이거 충전하고 시작하기 누르세요. 다음 피버를 외쳐주고 스킬은 그냥 계속 자동 분배 찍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그냥 계속 사냥해 주시면 돼요. 그냥 폭풍 성장이죠. 벌써 삼십삼 레벨. 여기서 일단 육십까지 먼저 찍어주고 그때 이후로 제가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피버 이 버튼이 피버가 끝났으면 여기 버튼을 한번 눌러보세요. 누르면 이렇게 버프 구입하는 게 나옵니다. 이게 초반에는 메소가 없으실 수 있어요.
어, 저는 메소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 시작하지만 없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메소 모일 때마다 천천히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있는 보스를 잡으면 메소를 떨구니까 메소가 모이긴 할 거예요. 무자본으로 하시는 분들도. 일단 이거 구입은 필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사냥 조금만 돌려놔도 레벨 육십까지 금방 찍거든요. 왜 육십을 찍어야 하는지는 이따 보시면 아실 거고요. 이거 뭐 안 써도 돼요, 스킬들. 자, 이런 식으로 그냥 자동만 돌려놔도 빠르죠. 저는 경험치 증가권을 먹었기 때문에 이렇게 빠른 거고, 경증이 없는 분들은 이거보단 느릴 거예요, 확실히. 천천히 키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육십 레벨을 이렇게 찍었으면은 일단 이런 거 뭐 대충 넣어 놓고요. 이벤트 창을 들어갑니다. 이거는 이제 삼선 버튼 요거를 누르시면 여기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여기서 이벤트 창을 가시면 모두의 성장 지원이라고 있어요. 여기서 획득하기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바로 받아요. 다. 다 받고 이 상자를 까주시면 됩니다. 이 펫 상자도 까주고, 그 다음에 바로 이 펫을 껴주시면 됩니다. 아주 좋은 펫이에요. 초반에. 인벤토리도 최대로 늘려놓고, 자, 이 상태에서 펫에다가 피버 버프 등록, 그 다음에 버프 나와 있는 거 두 개 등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어려운 거 아니죠? 자, 그 다음에 받은 장비들 이렇게 장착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러면 굉장히 세져요. 잠재 능력 감정도 해주고, 염병 물댐 떴네. 네, 이 상태로 그냥 자동 돌려놓으면 끝입니다. 이러면 백이 레벨까지 금방 찍어요. 네, 얘네 잡으면 레벨업 하겠다. 오케이. 백이 레벨 됐죠 지금? 자, 아까 전에 제가 퀘스트를 깬 이유입니다. 이렇게 메이플 패키지라고 나오는데, 아까 받은 퀘스트로 받은 골드리프로 이렇게 구매가 가능한 거거든요. 이거는 이제 패키지, 패키지 버튼 누르고 이벤트 들어가시면 있어요. New 메이플 패키지 세 개까지 나오거든요. 이거 꼭 구매해주세요. 자, 백이 레벨이 됐으면 어딜 가냐? 이제 스타포스 필드 여기로 가주시면 됩니다. 일단 연구소 들어가시면 돼요. 벌써 키우고 있는 사람들 많죠? 자, 모두의 성장 지원, 여기도 뭐 이런 거 나오는데 다 받아서 쓰시면 돼요. 그리고 폭풍 성장의 수련장, 이거는 한 백이십 레벨부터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뭐 바로 진행하셔도 되긴 한데 이거 하려면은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뭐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일단 여기다가 어, 아, 두 명 선택 가능해. 그러면은 솔직히 다른 거는 키울 필요가 없긴 하거든요. 딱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뭐 기존 거 백사십까지 찍어주자. 이렇게 해서 두 명, 예, 두 캐릭을 수련해주면 되고요. 이 달성 이벤트로 또 뭐 주네요. 요일 던전 입장권. 어, 이거 해가지고 요일 던전 돌아서 jewel 얻으라는 얘기 같고요. 뭐 성형 쿠폰, 헤어 쿠폰 주고 백사십 찍으면 경증이랑 자사 주고, 백오십 찍으면 똑같고, 백육십 찍으면 똑같고, 네, 뭐 펫도 주기는 하네요. 자, 그리고 여기 백사십부터 백구십구까지 두 개를 등록해서 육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건 백사십부터라 지금은 등록이 안 되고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그 뭐 팁 하나 드리자면 이 백 레벨 되셨을 때 패시브 위주로 먼저 올려주시는 게 좋아요. 패시브 먼저 올리고 나머지 액티브, 버프 이런 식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 말하는 동안에 백팔 레벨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있으면 안 되고 이제 사냥터를 위로, 상위 사냥터로 올라가야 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리플의 서쪽 숲으로 갈게요. 네, 포션 없는지 잘 확인하셔야 되고, 백십일 레벨인데 여기서 레벨이 조금 더 높아지면은 요런 것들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Evolving 시스템과 요일 던전으로 여기 경험치 증가 jewel도 얻어주시면서 최대한 사냥을 잘 돌릴 수 있게 그런 환경을 만들어 주시는 게 좋아요. 백육십 레벨까지기 때문에 여기 몬스터파크나 뭐 dimension 이런 것들 같이 병행해 주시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이 몬스터파크가 굉장히 초반에 예, 레벨업이 잘 되는데 저는 이번 주 티켓을 다 써서 몬스터파크는 못할 것 같네요. 예, 아이템은 여기서 이제 지급해주는 요런 아이템만 껴도 스타포스가 부족하지 않을 겁니다. 이벤트로 주는 것만 착용을 하셔도 충분할 거예요. 자, 아까 말씀드린 요 evolving 같은 거 요런 걸 레벨 될 때마다 참여해 주시면 좋고요. 이거 말고는 뭐 특별한 그 레벨업 방법이 없어요. 나중에 백, 백사십 레벨 근처가 되면은 그때 뜨는 퀘스트가 또 있거든요. 그때는 퀘스트 또 깨주시면은 조금 더 빠르게 육성하실 수 있습니다. 대신에 좀 귀찮아요. 어, 빠른 걸 택할 거냐 아니면 내 편안함을 택할 거냐, 그거는 본인 알아서, 예, 마음대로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단계로 넘어가려면 스타포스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 스타포스는 이벤트 아이템 얻을 때까지, 예, 조금 참았다가, 참았다가 들어가면 돼요. 네, 이거 받으면 스타포스가 또 올라가요. 자, 스타포스가 사십오가 되었습니다. 여기서 파티 탈퇴하고 사냥터 위로 올라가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백이십이니까 사라진 수. 일단 여기로 이동했다가 백이십오 대 위험한 둥지 여기로 가면 됩니다. 육성법 알려드리면서 저 이제 또 바로 편집해야 되거든요. 이따 저녁에 시그너스 리뷰, 예, 리뷰 방송과 함께 육 앱솔 에반분의 대리 강화가 있겠습니다. 예, 이따가 좀 일찍 킬 거예요. 네, 다들 이 낮 시간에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뭔가 캠이 없으니까 좀 낯설긴 하네. 예, 저도 이제 씻고 밥 먹고 다 준비해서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